창세기로 떠나는 여행 일. 제사백육십삼부터 사백칠십이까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Deep time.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 정복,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다. 그러므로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는 길이 있다. 그 길이 잃어버리고 놓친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 붙잡는 것이다. 하나님의 형상이 말씀이다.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는 깊은 묵상의 시간이다.
A time of deep meditation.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무엇이 문제인가? 타락한 인간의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과 스스로 화해할 수 없는 원수 관계라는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화해의 길을 열으셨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로 원수된 관계를 소멸하시고 스스로 무너뜨리신 것이다. 이때 뱀의 머리 사단의 권세가 무력화된 것이다. 무엇이 문제인가? 사단과 화해가 안 되는 관계이다. 이 관계를 알고 근신하고 깨어 대적하는 것이다. 무엇이 문제인가? 아무것도 문제가 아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시대의 흐름과 예배. 아벨은 시대의 흐름을 언약으로 잡고 예배에 집중한 것이다. 그것이 피의 제사다. 당연히 그 예배는 응답으로 연결된다. 가인도 예배는 하였으나 가인은 시대의 흐름과 무관한 예배, 자신의 목적과 동기를 가진 예배를 드렸다. 당연히 응답과 관계가 없는 것이다. 부활의 주님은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기도와 전도의 흐름을 말씀하신다. 제자들은 그 흐름에 집중하는 예배를 한 것이다. 응답은 교회와 현장과 집에서 계속 일어난다. 지금도 근본 흐름과 시대 흐름, 현장 흐름을 놓고 모이며 예배에 집중할 때 흐름을 바꾸는 응답이 오게 될 것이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이십이 절. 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네피림 운동과 방주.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우리 이름을 내고 인간 스스로 문화로의 소통이 네피림 운동이다. 네피림 운동은 저주, 재앙, 실패를 가져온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고 내가 네게 내가 너로 내가 복을 내리고 내가 저주하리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내가 아닌 다른 여자의 후손 고페르 나무 여호와 하나님 문화로의 소통이 네피림 운동을 이기는 방주 운동이다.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 금토일 시대, 오천 종족 시대의 응답으로 소통하는 것이 네피림을 이기는 방주 운동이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관계, 언약. 아브라함은 여러 차례 위험과 위기를 겪는다. 그때마다 현실과 상황에 빠져 많은 생각과 계산을 하게 된다. 결과는 부끄러움과 수치로 끝난다. 어느 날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언약으로 붙잡는다. 그날 이후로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을 작품의 세계로 이끌어 가신다. 무리와 제자와 전도 제자는 관계가 다르다. 전도 제자와 주님과의 관계는 다른 관계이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신앙 고백. 십일조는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의 일에 드리는 것이다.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십일조의 제도가 정해지기 전부터 있었다. 십일조는 열 개 중 하나의 의미가 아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며 인생 여정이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위한 절대 계획 속에 있음을 받아들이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다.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신앙이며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은 양심이다. 십일조는 성도의 특권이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응답의 여정. 아브람은 심리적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그 이유는 주변 국가들과의 분쟁의 요소와 무자한 것과 응답의 지연됨이다. 이런 상태에 빠진 아브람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나는 네 방패다. 네가 받은 복이 크다라고 말씀하신다. 그 복은 아브람을 복음화, 세계화의 시조로 부르신 것이다. 또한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다. 응답이 지연되고 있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 가고 있는 것이다. 갈대아 우르에서의 언약 떠남과 기근, 애굽으로의 회향과 수치, 혈육의 갈등과 결단, 전쟁에서의 승리, 이스마엘의 출생과 가정의 위기, 이삭의 출생, 모리아 산의 언약, 이삭 대신 숫양의 비밀과 처음 언약의 다짐. 주님이 지금 나를 세우신 그 자리가 나의 복음화, 세계화, 제자화 시키는 응답의 자리이다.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응답의 여정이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그것도 절대 응답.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십 년을 기다린 끝에 사래의 요청을 받아들인 아브람이 사래의 몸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는다. 그 일로 모든 관계에 균열이 생긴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개입으로 회복이 된다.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브람과 사래가 이삭을 낳기까지 십삼 년 동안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을 누리고 기다리며 도전하는 이정표가 되는 것이다. 조급함과 인본주의 때문에 일어난 증거들을 평생 하나님의 언약을 누리고 기다리고 그 언약에 도전하는 이정표로 삼는 것이다. 그렇게 될 때 그것 또한 절대 응답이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전능의 결말. 전능의 결말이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가 빠진 지식은 무지이다. 그리스도가 빠진 능력은 무능력이다. 그리스도 앞에서 행하는 자는 전능이 따라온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에서 오 절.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새 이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개명해 주신다. 사래도 사라로 이름을 개명해 주신다. 자신의 일에 묶여 살던 자가 하나님의 일에 묶여 사는 자가 된 것이다. 우리의 새 이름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하여 복음을 가진 남은 자이다. 복음을 현장화하는 순례자이다. 복음을 세계화하는 정복자이다. 내 이름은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렘넌트이다.